사월은 전체적인 프로모션이 하향 조정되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리스와 장기렌트의 핵심 정보를 알려드리는 리스 박쌤입니다. 오늘은 벤츠 사월 프로모션 심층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지난 삼월에는 새로 부임한 토마스 클라인 대표가 물량 조절을 전략적으로 가동하면서 굉장한 판매량을 올렸습니다. 지난달 판매량이 좋았다면 이번 달 프로모션은 줄어드는 게 기본적인 수입차 시장의 사이클이죠. 사월에는 프로모션이 소폭 하향되기 때문에 전략 차종을 구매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상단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박쌤은 리스와 장기렌트로만 진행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컴팩트카 라인업입니다. 하향이 되긴 했지만 거의 차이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납입료로 따지면 천 원, 이천 원 차이라 원하시는 색상이 있다면 빠르게 구매를 하시고 원하시는 색상이 없다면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 기다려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컴팩트 에스유브이 중에 지엘에이와 GLB 모두 재고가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애초에 물량 자체가 많이 들어오질 않기 때문에 매월 초 딜러사에 배정되는 재고 박쌤에게 실시간으로 확인하시고 구매 타이밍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C클래스도 한번 보겠습니다. 씨이백 같은 경우는 현재 이십일 년식으로 판매 중에 있고 십 퍼센트가량 프로모션 진행하니까 요거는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디젤 트림의 경우 배기가스 이슈 때문에 재인증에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사월 중에는 판매 개시한다고 하니까 원하시는 색상 미리 계약 대기하셨다가 나오자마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요 C클래스 같은 경우는 올 말 정도의 풀 체인지가 되죠. 이제 얼마 전에 사전 계약 시작했으니까 지금 계약 넣으시면은 초기 물량 원하시는 색상 연말에 프로모션 최대로 받고 따끈따끈하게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벤츠의 판매량을 담당하는 E클래스도 보겠습니다. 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월달 E클래스 걸으셔도 됩니다. 박쌤도 차량 많이 판매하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사월에는 물량도 안 풀어주고 프로모션도 하향 조정되어서 E클래스 구매하기에는 여러 가지로 부족한 달입니다. 다만 이삼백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과 이사오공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모델은 좋은 프로모션 유지하고 있으니까 두 차종은 구매하셔도 무방합니다. 대기기간이 최소 삼 개월 정도 걸리는 이이오공 아방가르드와 익스클루시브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이 떨어지더라도 원하는 색상을 기다리지 않고 받을 수만 있다면 바로 구매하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요. 박쌤에게 문의 주시면 화이트의 브라운 시트, 블랙의 브라운 시트 같은 귀한 색상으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풀 체인지 되어 돌아온 벤츠 S클래스입니다. 삼월에 디젤 트림이 먼저 출시하기로 했지만 생각보다 늦어지면서 다음 달로 넘어가게 됐고, 원래는 조금 늦게 합류하기로 되어 있던 가솔린 트림이 생각보다 빠르게 추가돼서 사월에 모든 트림 만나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벤츠 가장 상위 모델이기도 하고 신차는 프로모션을 거의 안 해주는 벤츠의 특성상 신형 S클래스의 할인은 대략 일 퍼센트 정도 예상이 됩니다. 사실 프로모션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바로 빠른 출고인데요. 지금 대기 계약하시면 최소 오 개월 정도를 기다려야 하는 S클래스지만 박쌤이 즉시 출고 가능한 모델 블랙 색상 위주로 화이트랑 그레이까지 소량 확보해놨으니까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드림카 라인업도 살펴보겠습니다. 씨이백 카브리올레와 쿠페는 소량만 남아있습니다. 다만 이제 C클래스가 풀 체인지 예정이기도 하고 프로모션도 엄청나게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박쌤 개인적으로는 요 C클래스 드림카 라인업보다는 경쟁 차종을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구입 시기를 조금 미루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꾸준하게 판매되는 씨엘에스 사오공 모델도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만 사월에는 많은 물량이 풀리지는 않을 거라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월 초에 미리 대기 계약 넣으시고 프로모션 많이 받고 출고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벤츠의 에스유브이 라인업입니다. 지엘씨 라인업이 언제 판매될지 목 빠지게 기다리셨던 분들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모든 라인업 판매 개시했습니다. 워낙 많은 대기가 필요해서 최대 프로모션을 받으려면 대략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소요되는데요. 프로모션이 조금 줄어들더라도 원하시는 색상 즉시 출고를 원하신다면 박쌤에게 문의 주시면 빠른 출고 가능한 물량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지엘이 사오공과 지엘에스 오팔공도 사월에 판매 예정이라서 기다리셨던 분들에게 희소식일 것 같은데요. 마찬가지로 이 두 모델도 빠른 출고 가능한 물량 확보해놨으니까 주저하지 말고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엠지 라인업입니다. 애초에 입항 물량이 적은 모델들이라 원하시는 색상 받아가시는 게 하늘의 별 따기인데요. 전 라인업 모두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가장 많이 판매되는 씨엘에스 오십삼 같은 경우도 박쌤이 카반사이트 블루의 베이지 시트, 화이트의 베이지 시트 같은 귀한 색상들 확보해놨으니까 원하시는 색상이 없어서 주저하고 계신다면 박쌤에게 문의 주시면 전국 다 뒤져서라도 구해드리겠습니다. 벤츠의 사월 프로모션 알아봤습니다. 사월은 전체적인 프로모션이 하향 조정되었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됩니다. 적은 물량이 풀릴 예정이라 원하시는 색상이 딱 맞을 경우 사월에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색상 상관없이 프로모션을 많이 받길 원하신다면 사월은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귀한 차량, 귀한 색상 구해줄 유능한 에이전트 원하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견적문의 원하시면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 박쌤은 리스와 장기렌트로만 진행 가능한 점 참고하셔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 끝!